이제 이천이십사 년의 새해가 시작되고 삼 일이 지났어요. 여러분, 작심삼일이라는 말 있죠? 우리가 새해 첫날 산에 가서 기도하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우리가 그, 거기에서 마음을 먹고 한 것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삼 일 지나니까 벌써 잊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이천이십사 년에 무엇 마음 먹었습니까? 무엇 결정했습니까? 제가 생명의 삶 큐티 일 호로 책의 제일 앞에 칼럼에 제가 기록을 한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 이천십사 년에 교황 프란치스코가 마음에 작심을 했어요. 열 가지를 작심했어요. 새해 들어서 이제 새해를 출발하면서 내가 이거 지켜야지 하고 열 가지 정했는데 그 열 가지 다 얘기할 수 없고, 여러분 첫째가 뭔가 합니까? 교황이, 교황, 세계적인 교황이 마음에 탁 먹기를 금년에 내가 이거 지켜야지 하고, 첫 번째가 뭐냐 하면 험담하지 않기. 험담 안 한다. 금년에는 쓸데없는 말 안 한다. 다른 사람 험담 안 한다. 그게 첫째예요. 뭐 우리는 막 대단한 걸 막 결정하잖아요. 그러나 그 교황이, 여러분 교황이라고 하면 세계적으로 추앙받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이천십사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마음으로 결정한 것이 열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험담 안 하기. 그게 아주 작은 것, 디테일한 것, 별거 아닌 거지만 그런 것부터 우리가 하나하나 고쳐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가 뭔가 합니까? 두 번째는 밥 먹다 안 남기기예요. 밥 먹다 안 남기기. 그걸 그 누가 그랬나? 교황이 그래서 교황이. 내가 금년에 지킬 거 다른 거 아니고 밥을 먹다가 남기지 않기. 아주 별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부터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뭘 결정했습니까? 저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성남교회 그리스도인, 성남교회 성도라고 하면은 반드시 지켜야 할 것. 여러분, 신앙생활은, 신앙은 생활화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은 형이상학적으로 모여 있어서는 안 돼요. 그게 우리의 삶 속에 풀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 내가 신앙도 확고부동한 신앙이 있고 그 신앙이 내 삶 속에서 살아있어요. 내 삶을 움직여요. 나는 우리 대전 성남교회 교인이라면 누구나 다 세 가지가 습관화되어 버렸으면 좋겠다. 세 가지가 습관화. 좋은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건 지금까지도 오랫동안 제가 부르짖고 우리 교회 지금 계속 실천하고 있습니다만은 생명의 삶 큐티하자, 큐티. 그 생활화 그냥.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강제로가 아니라 그냥 매일과 같이 그 시간이 되면은 그 책을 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만큼 읽는 것. 생명의 삶. 아마 여러분 다 지금 받아가실 거예요. 생명의 삶. 일 년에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일 년에. 일 년 구독하는데 육만 원. 육만 원을 투자하고 우리는 생명의 삶을 가지고 아이고 뭐 그냥 나는 알아서 내가 보면 되지, 그거 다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같이 합시다, 같이 나갑시다 하면은 같이 마음과 뜻을 같이 하려고 하는 마음. 그래서 그냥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냥 생활화. 그럼 그건 무슨 생활이냐? 말씀과 더불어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서 새벽에 나가면 그 말씀, 또 수요일 날 오면 또 며칠 지난 것도 같이 묶어가지고 말씀. 그러니까 말씀이 살아있는 생활, 이게 참 중요하다. 그냥 내 생활 속에 생활화 되었으면 좋겠다. 아마 지금 거의 그렇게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저는 오병이어 저금통, 이거 생활화, 생활화. 이천이십삼 년 연말에도 제가 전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내가 얼마를 연말에 가서 이웃을 위해서 돕는데 내가 얼마를 모아가지고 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생활이 돼야 돼, 생활이. 평상시의 생활이. 그건 뭐냐? 감사해서, 내가 생활이 감사해서 내 이웃에게 나도 좀 돕겠다 하는 마음, 나눔, 감사해서 나오는 나눔. 이것이 억지로가 아니라 그냥 생활. 동전 한 입이라 할지라도, 단돈 천 원이라 할지라도, 내가 오늘 누구에게 커피를 얻어먹었는데 참 감사하다, 그럼 나도 한 천 원 다른 사람에게 주겠다 하는 그런 마음. 이게 그냥 생활 속에서 자연히 전혀 이상한 거 없고 특별한 것도 없고 그냥 생활 속에서 이루어진다. 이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거 우리 생활화하자. 그리고 몇 년 전부터 지금 우리가 시행하고 있습니다마는 매월 첫 주일이 되면 하나님께 감사 예물 드리자. 매월 첫 주일이 되면. 그게 지금 생활화되어 가고 있어요, 우리 교회. 그래서 첫 주일이 되면은 한 백 가정 정도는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려요. 양이 많고 조금 아무 상관없어요. 아, 첫 주일이 되었구나. 세 달의 첫 주일이 되었는데 하나님께 내가 감사해야지. 그리고 또 여러분, 지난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기보다는 한 달 또 살아갈 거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거 감사합니다.
이게 생활화되면 이게 얼마나 성숙한 그리스도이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제 첫 수요 기도회 첫 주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금년에 무엇을 해보고 싶습니까? 내 생활에 무엇을 한번 생활화해 보겠느냐는 얘기. 아예 습관이다. 그분은 태도다. 그분은 생활화되어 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대전 성남교회는 공식적으로 생명의 삶 큐티 말씀을 보고, 그리고 오병이어 저금통을 항상 가까이 두고 나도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고 감사할 때마다, 그리고 매월 첫 주일이 시작되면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 시작하는 것, 이렇게 생활화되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성숙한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거 우리가 생활화해 나가자. 그러면서 이제 지금 큐티 우리가 계속해서 이 마가복음을 읽어나가는데 새해 첫 번 들으면 마가복음 일 장에서부터 시작해요. 나는 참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마가복음 일 장의 첫 번째 얘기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 이것을 볼 때 아하, 금년 한 해 이 이천이십사 년의 모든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읽어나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일 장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마태복음이나 마가, 누가복음이나 여기는 예수님 출생, 뭐 베들레헴의 출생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마가복음은 그냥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이야기부터 나와요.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어떻게 되냐? 하늘문이 열렸다. 제가 첫, 첫날에 그런 말씀들을 했어요. 하늘문이 열렸다. 금년에 우리가 하늘문이 열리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하늘문을 열어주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데 하늘로부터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 하늘이 갈라짐과 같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십 절 말씀에 있죠. 성령이 내렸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 이 놀라운 체험이, 이 놀라운 역사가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남교회 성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하여 하늘문이 닫혀 있으면 문제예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예수 믿어도 교회 다녀도 성전 뜰만 밟을 뿐이다. 필요 없어요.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로부터 성령이 나에게 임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신앙생활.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말이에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해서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었습니까? 하나님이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거 우리가 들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요번 한 주간이라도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자 지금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합시다. 체험적 신앙. 체험적 신앙. 막연히 우리가 믿습니다 하는 그 신앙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금년에 이렇게 출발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 음성을 듣는 체험적 신앙이 있어야 된다. 오늘 여기 말씀에 예수님이 공생애를 딱 시작하는 데 있어서 이런 체험적 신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출발해요. 이와 같이 여러분, 하늘문을 열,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귀에 들렸다. 얼마나 큰 체험적인 신앙입니까? 황홀한 거죠. 황홀한 거죠. 그러면 여러분, 그걸로 다 되느냐? 그게 아니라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일 장 말씀에 보면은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니까 성령이 예수님을 어디로 끌고 갔느냐? 광야로 끌고 갔다 하는 얘기예요. 광야로. 그러니까 자, 체험적인 신앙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나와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깨닫고 감격하고 막 그게 좋은데 여러분, 그렇게 좋은 것만 아니단 얘기예요. 성령님은 그 다음에 어디로 끌고 갔느냐? 광야로 끌고 갔느냐. 광야는 여러분 시험 받는 곳 아닙니까? 어려운 곳 아닙니까? 그 광야에 가서 예수님께서 시험 받는 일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천이십사 년을 이렇게 시작해서 이제 가지만은 여러분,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그래서 첫 출발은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체험적인 신앙을 가지고 이렇게 출발했는데 여러분, 우리 앞에 시험이 옵니다. 우리가 광야를 지나게 될 수도 있다. 여러분, 놀래지 말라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 그러한 놀라운 신령한 체험적인 역사가 있은 다음에 곧바로 시험을 받으셨다. 그래서 시험 받을 때 정신 차리고 그 시험을 잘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험을 잘 통과해야 돼요. 그러니까 연초에 말이에요. 연초에 우리 앞에 어떤 시험이 올 때 여기서 연초부터 넘어지지 말고 시험이 올 때 그 시험을 말씀으로 잘 극복하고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복음을 전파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게 그런 시험을 다 이긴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 다음 하신 일은 복음을 전파한 이야기. 그래서 그 다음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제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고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든지 여러분, 사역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체험적인 신앙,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체험적인 신앙, 그러한 신앙도 있고, 또 조금 지나가다 보면 시험도 받게 되고, 시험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험 잘 이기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복음 전하는 사명, 이 사명을 충실히 우리는 감당해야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는 얘기가 나와요. 여기 십육 절 말씀에 있지 않습니까? 갈릴리 해변 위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절대로 혼자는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공동체입니다. 예수님 혼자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능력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셨다. 제자들을 불러서 같이 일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이어야 되느냐? 여러분, 각각의 사명이 다 있어요. 각각의 사명이 다 있는데 이러한 각각의 사명을 가지고 모두가 다 서로 협력하고 마음과 뜻을 같이 해서 하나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무시해서도 안 되고, 서로 심판해서도 안 되고, 서로 소중하게 여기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는데 그들을 불렀다. 그런데 그 다음에 십육 절 마지막에 보면 그들은 뭐라? 그들은 뭐라 그랬어요? 어부라 그랬어요. 그들은 어부라. 그 말이 중요해요. 그 당시 어부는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가장 천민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불러서 나와 같이 일하자. 나와 같이 일하자. 어부들을 불러가지고 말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아무도 그들 인정해주지 않는 그러한 어부들인데 불러가지고.
그 잘 사명을 감당했잖아요. 그 열두 명의 제자들을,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들, 그들이 함께 힘을 합하고 마음을 합하고 뜻을 합해서 로마 제국을 정복하는 겁니다. 로마 제국을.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리더십을 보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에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뭘 생각하느냐? 여러분, 교회 일은 서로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나 홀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혼자 잘났다고 하는 사람 절대로 교회 일 제대로 못합니다. 교회 문제거리입니다. 남과 더불어서 서로 협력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훨씬 더 교회에 유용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아이고 나는 약한데요, 나는 힘이 없는데요, 나는 가난한데요, 나는 아이고 건강하지 못한. 여러분, 이런 핑계 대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면. 여기 그들은 어부라 그랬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돈도 없고 명예도 없고 그들의 무슨 권력도 없고 그들이 무슨 인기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부들. 근데 예수님은 그들 뽑아가지고 잘 훈련시키고 그들과 더불어서 세계 로마 제국을 정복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힘없다고, 약하다고, 나는 못한다고 이렇게 뒤로 빼고 자꾸만 예, 거부하고 하는 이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제자들을 뽑아가지고 이제 일을 하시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지금 이 동네에 가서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서 한 일이 뭐냐 하면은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내는 거예요. 제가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귀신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에게 영적인 문제가 먼저냐, 육적인 문제가 먼저냐, 마음의 질병이 먼저냐, 육신의 질병이 먼저냐 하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음의 질병을 먼저 치료하셨어요. 이 귀신 들린 사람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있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된다. 믿습니까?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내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된다, 이 얘기예요. 내 영이 잘 돼야. 그러니까 심령의 문제, 우리 마음의 문제가 더 급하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사람의 귀신을 먼저 내쫓아 주잖아요. 여러분, 영을 먼저 잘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이 먼저 잘 되도록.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거꾸로죠? 그래서 육신의 면, 육신의 문제, 세상적인 문제, 여기에 막 얽매여 있고 거기에 쫓겨다니다 보면 영 문제가 다 죽어버려요. 시들어버리고 잃어버려요. 그러면 안 된다. 여러분, 영 먼저 살려야 합니다.
영이 먼저 잘 돼야 합니다. 그래야 육신의 문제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문제는 관계가 없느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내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내시고 삼십 절 말씀부터 보면 그 다음에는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병도, 우리 교회에 많은 분들이 지금 치료하고 있는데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들 곁에 계시고 예수님이 관심 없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육신의 병자들에게도 늘 관심이 있다 하는 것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결론을 맺으려고 하는 얘기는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삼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삼십육 절 말씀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삼십오 절 제일 마지막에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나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서 아하, 예수님의 공생애의 생활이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 예수님의 공생애의 생활은, 생활은 뭐냐? 복음을 전파하는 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선, 전, 선, 전도하는 일, 선교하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어디를 가시든지 가르치셨다. 가르치셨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가르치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디를 가시든지마다 치유하여 주셨다. 우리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잖아요. 다시 말하면 회복시켜줬어요. 영적인 회복 치유, 육적인 회복 치유. 이게 예수님의 공생애의 삶이에요, 이게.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의 공생애의 삶이 어디서부터 힘을 얻는 거냐? 기도하는 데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첫째다 하는 얘기예요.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기도. 기도가 생활화. 어. 그래서 언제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능력을 얻고, 기도해서 지혜를 얻고, 기도해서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가 맡겨진 사명 금년 한 해 잘 감당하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새벽에 여러분 기도 어떻게 했느냐? 부지런하게 기도했어요. 부지런하게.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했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 한국 사람들만 새벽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이 새벽 기도는 예수님께서도 먼저 시작하셨어요. 그 새벽에 기도했다 하는 얘기는 기도하기를 부지런하게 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게으른 사람 절대로 기도 못합니다. 절대로 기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금년에도 부지런하게 기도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기도를 어떻게 했느냐? 여기 이십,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삼십오 절 말씀에 한적한 곳에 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한적한 곳에 가서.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항상 고독해야 된다. 왜 고독해야 되느냐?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다 한 얘기예요. 그래서 조용히 생각하고 조용히 묵상하고 조용히 기도하고. 여러분, 교회는 스물네 시간 여기 개방되어 있어요. 언제든지 교회 와서 한쪽 구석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의 모습이 많이 보여야 돼요. 그게 교회가 사는 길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기도의 불꽃이 꺼지면 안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새벽부터 기도하고 한적한 곳에서 입으로 웅성웅성 하면서 기도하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고요, 또 기도하는 것, 여러분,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안 될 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안 될 때도 우리가 기도해야죠. 안 될 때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잘 될 때 기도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안 될 때 넘어지는 것보다 잘 될 때 넘어지는 게 훨씬 많습니다. 훨씬 많아요. 마귀 사탄이 그때를 노리거든요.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했느냐? 삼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삼십칠 절 같이 시작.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것은 지금 예수님 인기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박수치고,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웅성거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고 쫓아오고. 왜? 병도 고치지요. 귀신도 내어 쫓지요. 할렐루야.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군중들이, 무리들이 예수님에게 모이는 거예요. 그때마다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무엇하러 가셨느냐? 기도하러 가셨다. 아하, 내가 인기가 이만큼 좋으니까 이제 됐다. 내 맘대로 하면 된다. 나도 좀 큰 소리 좀 치자. 여러분, 그게 아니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제 이만큼 됐으니까 기도하는 것도 쉬자. 기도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 하는 얘기예요. 이만큼 성공했으니까, 이만큼 잘 됐으니까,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자. 이것이 예수님의 삶이었다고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에서 기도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다 하는 얘기죠. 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도 듣게 되고, 기도했기 때문에 가서 전파하기도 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귀신도 쫓아내고, 기도했기 때문에 병도 일으켜 세웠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말씀, 이 마가복음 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잘 기억하고, 여러분 금년 한 해도 이 마가복음 일 장에서 나오는 이런 예수님을 닮아가고 쫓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사랑해 주시어서 마가복음 일 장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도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예수님, 그리고 전도하시는 예수님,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 병을 이기시는 예수님, 금년 우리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로만 충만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고 예수님만 쫓아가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